안녕하세요. AIDMA 18기 김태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죠? 제가 페이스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많이 인사를 드렸었는데요. 제가 오늘 여기에 나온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저희 AIDMA 6월 이벤트에 관한 내용을 들고 왔습니다. 제 강의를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시고 안 보신 분들도 계시고 조회수가 딱히 좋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보신 분들을 위해서 혹시나 보셨을까봐 제가 딱 10문제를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제시를 해드릴 텐데, 그 10문제를 맞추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을 추첨을 해가지고 아이드마에서 김래아 총무의 뒤풀이 면제권을 추첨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문제를 제가 안 드렸죠? 문제 바로 나갈게요. 1번. 조리개의 역할은 무엇인가? 중요하죠. 조리개 역할. 두 번째, 2번 문제입니다. 광각 렌즈, 망원 렌즈 중 심도가 더 얕은 렌즈는 무엇인가? 제가 이렇게 눈이 돌아가는 이유는 지금 옆에 컴퓨터를 두고 컨닝을 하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3번. 사진을 잘 찍는 방법은 무엇인가? 제가 핵심 몇 강이지? 4강쯤에서 제가 핵심 강의로 한번 했었죠. 거기 약간 넌센스도 약간 들어가 있는 문제이기도 하고요. 다음 4번. 조리개, 셔터 스피드, 조명까지 조절하였는데도 빛의 양이 부족했을 때 우리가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제가 어느 강의에서 설명을 드렸었죠. 5번. 19기 강용모 학우의 등장은 몇 번일까? 손이라도 나오면은 등장은 등장입니다. 몇 번인지 맞춰주시면 되겠고, 6번. 제가 갈아입은 옷의 개수는 무엇인가? 옷이 별로 없어가지고 많이 못 갈아입었어요. 이해를 해주시고, 다음 7번. 사물이 빠르게 움직일 때 효과적으로 사진을 찍는 방법은 무엇인가? 사물이 빠르게, 피사체가 빠르게 움직일 때 사진을 찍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 한번 드렸었죠. 다음 가겠습니다. 8번. 1강에서 9강까지의 강의에서 연출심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조명은 도대체 몇 번이 아웃이 되는가에 대한 <laughs> 재밌는 퀴즈도 내보았고요. 9번. 켈빈 온도표에서 촛불의 K값은 무엇인가? 촛불이 약간 붉은 톤의 계열이었죠. 도대체 K값이, 그러니까 켈빈 온도표에서 얘기하는 K값은 무엇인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10번. 강의에서 설명하는, 아, 설명이 아니었죠. 10번, 강사의 이름은 도대체 무엇인가? 강사의 이름은, 강사의 이름까지 기억을 하셔야 제대로 강의를 볼 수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감사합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자, 저희 6월 이벤트를 이렇게 진행을 하겠고요. 자, 다음에 이제 저희 AIDMA 7월에 이벤트도 재밌는 내용으로 저희가 또 임원진에서 준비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때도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 시험 기간이고, 그 다음에 저희 워크샵 1주차, 2주차 촬영이 다 끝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예. 제대로 제가 도움은 못 드렸지만 다음에 좋은 기회가 있다면 또 선후배끼리 만나가지고 인사도 하고 재밌는 시간 많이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남은 기말고사 화이팅 하십시오!